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2022년 부동산 절세비법 수익형 매냐.
잘나가는엄마 잘맘입니다. 네, 요즘 톡방에 문의가 넘쳐나는데요.
오늘 뽑힌 사연은 분양권 관련 내용인데요. 한번 읽어주시죠.
네, 서울 아파트에 거주 중인데요. 추가로 21년 12월에 분양권을 매수했습니다. 분양권도 주택 취급한다던데 1세대 2주택 비과세를 받을 수 있을까요?
20년 3월에 거주주택 매수를 하셨고요. 21년부터 분양권이 주택수에 포함되었죠. 그 이후에 분양권을 취득하셨네요.
거주요건 2년을 다 채우셨는데 이 경우 서울 아파트는 비과세가 되는 걸까요?
소득세법시행령 제156조의 3에서 주택과 분양권이 있는 경우 비과세 특례가 있습니다.
아, 주택을 사고 1년 지난 후에 분양권을 또 사고 그리고 3년 이내에 주택을 팔면 비과세가 된다는 그런 거죠?
네, 맞습니다. 1주택 상태에서 1년 이상 지난 후에 분양권을 취득하고 3년 이내에 주택을 매도하면 비과세가 됩니다.
그럼 주택은 1세대 1주택 비과세 요건을 갖춰야 하는 거 맞죠?
네, 그건 기본 요건이죠.
혹시 입주할 아파트의 준공이 3년이 넘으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준공이 3년 이상 걸렸다면 준공 후 2년 이내에 매도를 하면 됩니다.
우와, 이거 2주택 기간을 길게 가져갈 수 있다니 진짜 너무 좋은데요?
근데 세상에 공짜는 없잖아요. 3년 경과 후 매도하면 거주 요건이 붙습니다. 주택 완성 후 2년 내 세대 전원이 이사해서 1년 이상 거주를 해야 됩니다.
아, 좀 어려운데요. 이거 그림으로 설명 좀 해주세요.
네, 보시죠. 1주택 상태에서 1년 이상 경과 후에 분양권 취득을 하고 3년이 지나도 처분 조건 두 가지를 만족한다면 비과세가 가능합니다.
처분 조건이 첫 번째는 준공 후 2년 이내에 세대 전원이 이사해서 1년 이상 거주를 해야 하는 거고, 두 번째는 준공 전이나 준공 후 2년 이내에 매도를 해야 한다. 이거 맞죠?
어우, 정확합니다.
네, 오늘은 저희 1주택 1분양권의 비과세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희를 먹여 살릴 예정입니다. 오늘도 수익형 매냐.
잘나가는엄마, 잘맘이었습니다.